예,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해와 달과 구름과 바람이 사랑하는 남자에게 보여주는 이십오 년도 유월 일일 날 풍경이 되겠습니다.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에 되어가고 있고요. 이렇게 지금 달이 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왼쪽 상공에 달이 떠 있습니다. 저녁에 산책을 나오면 좋은 점이 뭐냐면 덥지가 않아요. 일단 덥지 않고 상큼하고, 예, 맑고 경쾌합니다. 예, 지금 다행히 이제 지금 시간대는 해가 진 시각이라, 예, 구름도 이렇게 예쁘게 파란 하늘에 이렇게 햇살을 받, 참 해가 진 후, 이후에 쨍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아, 여기 자전거 도로처럼 해서 자전거도 많이 다니고 차도 다니고 사람도 산책 다니고 그렇습니다. 오늘 이십오 년도 유월 일일 세월 가는 게 보입니다. 시간 가는 게 보입니다. 네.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보입니다. 음, 내일도 뭐 변함없는 그런 패턴대로 살아가겠지만 틀립니다. 매일 틀립니다. 그래도. 네, 이렇게. 네, 차도 이렇게 다닙니다. 여기 차도 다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. 아, 하늘 좀 보십시오. 하늘도 너무 예쁘죠. 네. 왼쪽에는 달이 떠 있고, 네. 하늘은 물들어 있고, 네. 이렇게 담아야 되네요. 하늘은 물들어 있고 달은 떠 있고, 네, 달이 지금 여기 있습니다. 여기, 예, 이쪽에 달이 있습니다. 초생달이 뜬 지 이제 한 사 일 지났습니다. 사 일. 또 논밭은 논밭대로 농번기라 또 그렇습니다.
감사합니다.